2025년 8월 9일 토요일 12시가 좀 지났죠. 와, 여기가 이제 고산 윤선 선생님께서 아주 멋진 곳을 터리 잡은 부용동 마을 앞에 낙수재 그리고 곡수당 등 있는 곳에서 있다가 이쪽으로 넘어옵니다. 대략 1.8km, 2.2km면 산길 굽이굽이 올라오다 보면 여기가 있습니다. 한 평짜리 서재지. 여기서 동천석실에서 책을 읽고 이렇게 신선노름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죠. 자, 저 우리 도안 형님께서 직접 저랑 산에를 우중에 올라왔어요. 요 아래는 침실이죠. 침실. 한 평도 안 돼. 침실이고요. 여기서 서재실에서 한번 내부를 구경시켜 드려 볼까요? 내부. 내부. 딱 한 평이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서 책을 읽습니다. 저 정면을 보길도에 있는 이 산 앞에 바라보면서 신선노름을 한 거죠. 그래서 아래 20m 아래 저 침실에 가서 수면을 취하기도 합니다. 요거는 이제 용두암 바위 있죠. 용두암 바위. 여기는 이제 저쪽에 곡수당 낙서재에서 뭐 간식 또는 뭐 음식을 이곳으로 도르래를 달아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저 멀리서 이쪽까지 이렇게 가서 용두암에서 이렇게 도르래를 이용해서 동천석실까지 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다. 근데 줄은 어느 줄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가 용두암 바위, 여기가 동천석실이고. 여러분, 보길도 해남 땅끝 마을에 이곳에 세연정 그리고 낙수재, 곡수암 그리고 여기 동천석실까지 지금 저희가 우중에 우리 꿈꾸는 여행자의 계신 우리 김도환 형님과 함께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는데 너무 멋있어. 운치도 있고 아우 끝내준다. 신백수가 소식 전합니다. 오늘은 25년 8월 9일 점심시간입니다.